인사하자. 아니 90도로 해야지 소중한 분들인데.
왜? 엄마 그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. <laughs> 조금만 하면 되지 인사를. 저.
7만 유튜버 일주어터입니다. 딸이 코로 색소폰 부는 거 좀 창피해?
어.
<laughs> 저랑 오늘 찍어볼 <laughs> 저희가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뭐냐면요, 현미 핫도그입니다. 와우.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던 닭가슴살 다이어트 기억나시죠? <laughs>
닭냄새 난 거?
닭가슴살을 지원해주셨던 헬스앤뷰티 선생님들이 저한테 또 핫도그를 보내주셨더라고요.
와!
감사합니다. 뭐야? <laughs>
공짜로 먹으니까.
제가 받은 핫도그는 이렇게 두 종류입니다. 그냥 현미로 만든 닭가슴살 핫도그랑 현미로 만든 닭가슴살 치즈 핫도그, 이렇게 두 종류를 받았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이거는 80g에 185칼로리고요. 이거는 80g에 195칼로리입니다.
근데 핫도그를 안 먹으면 될 걸 왜 이렇게 만들까? 다이어트 하면 안 먹으면 되지, 핫도그인데.
아니, 그렇게 쉬웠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다이어트 하지.
그렇지. 그래서 쉬었으면 엄마도 뭐 이 모양 이 꼴이 아니겠지.
우리 모양이 어때서? 엄마는 가슴이라도 크지.
<laughs>
<laughs> 나는 정확히 가슴만 살이 안 쪘어.
어, 맞아.
<laughs> 발등까지 살이 쪘는데 가슴엔 살이 안 찌더라.
<laughs>
<laughs> 무슨 일이야 이게. <laughs> 여기 조리법이 4가지가 나오는데요. 전자레인지 조리법, 에어프라이 조리법, 팬 조리법, 밥통 조리법. 왠지 밥통에서 하면 뭔가 좀 더 촉촉할 것 같아.
밥 냄새 나겠지.
그러면 전자레인지 조리법은 어떨 것 같아?
근데 전자레인지 조리법은 솔직히 말해서 팬이랑 에어프라이기는 튀기는 듯한 느낌이잖아. 그러니까 바삭한 느낌이고 전자레인지는 아마 촉촉한 느낌, 바삭한 느낌은 없는 거지.
저는 그냥 좀 재밌는 드립을 예상했는데 되게 진지하게 대답하시네요.
아, 그럼 살만한 사람인데.
에어프라이기가 저희 집에 있거든요. <laughs> 이 에어프라이기로 말할 것 같으면 저희 친언니께서 회사에서 설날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.
맛있다.
<laughs> 언니 감사합니다. 대답 좀 해주세요.
<laughs>
저 언니 오늘 동생이 구두 사줬는데 좀 대답 크게 해주실 수 있나요? 네. <laughs> 5분 정도 익기를 기다리면서 근황 토크 한번 하겠습니다.
응,
제가 저번 주에 그 샨토끼 다이어트를 하면서 굉장히 예민했었잖아요.
응.
그때 이제 <laughs> 엄마랑 싸웠다고 영상에 말씀.
어, 진짜 싸웠어.
엄마 이거 핫도그 기다리는 동안 합주 한번 해볼까?
응, 응.
방탄소년단 노래 할까?
그래.
<laughs> 무슨 노래?
요새 온 좋더라.
온 노래?
응. 알아? 모르면서. 블랙, 어, 그거.
똥똥똥똥똥똥똥똥 이거잖아. 온.
어.
그거 해보자. 앞에 도입부.
그래. 시작.
<laughs> 하지 마라. 좋은 곡 다 버린다. 아, 진짜.
요즘 뭐 아빠와의 사이는 어때요?
뭐 사이로 그냥 그렇지 뭐.
<laughs> 제가 듣기로는 엄마의 사촌 오빠가 저희 아빠를 소개해준 거 맞죠?
응. 소개라기보다 그냥 같이 놀았지.
아, 뭐 어디서 놀으셨어요?
<laughs> 나이트클럽.
뭐 하고 놀았어요? 부비부비 했어요?
부비부비가 우리 때는 그게 브루스타임하고 고고타임인데 브루스 쳤지.
<laughs> 아빠가 브루스 쳤어?
응.
첫 만남에 브루스를 쳤다고? 남녀 7세 부동석 아닙니까?
남녀 출신 부동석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<laughs> 전화로 사귀자고 했어, 아빠가?
사귀자고 했던가. 명함을 받았으니까 아빠가 먼저 사귀자고 한 거겠지, 그치?
명함 받은 거랑 사귄 거랑 무슨.
연락해라고 엄마한테 명함 줬거든.
아, 그게 사귀는 거야?
아니야? 그래서 엄마가 전화했지. <laughs> 어, 된 거야.
괜찮을 것 같아.
응.
짠. 전자레인지에 1분 먼저 돌리신 다음에 에어프라이기에 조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어, 맞아. 응. 그럼 시간이.
저희처럼 에어프라이기에 무작정 바로 넣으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
그렇지.
우와, 치즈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
치즈.
오.
오.
자, 짠.
자. 오. <laughs> 이거 맛있다.
맛있어?
먹어봐. 응.
맛있죠?
음. 음.
이 현미 빵이 되게 맛있어.
음.
오. 일반 핫도그 햄보다 조금 덜 부드러워요.
나 지금 치즈 있는 거 다 먹었다. <laughs>
아, 나 치즈 한 번밖에 안 먹었는데.
응.
아!
<laughs>
<laughs> 햄이 부드럽지 않은 대신 씹는 식감이 더 많아서, 그지?
좋아. 응.
그래서 좀 더 배부를 수 있을 느낌? 핫도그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
이거 한 끼 식사로 먹어도 되겠네.
한 끼는 조금 배고프지 않을까?
아니?
<laughs> 근데 진짜 맛있어요.
응. 응. 응.
햄이 하나도 안 짜요. 그지?
어.
<laughs> 근데 나는 좀 아쉽다.
뭐가?
햄이 조금만 더 짰으면 좋겠어.
아니?
<laughs> 아, 그냥 내 의견이야.
짜면 안 되지, 바보야. 그래도 다이어트 식품인데.
아니, 그래도 조금.
아니?
<laughs> 아니, 그냥 내 개인적인 바람.
어.
<laughs> 아니, 말할 수도 있잖아. <laughs> 아니, 그냥 작은 손.
<laughs> 맛있어?
응.
<laughs> 빵이 진짜 맛있다.
빵 맛있네. 응.
근데 저는 이제 햄이 조금 <laughs> 엄마 이거 마음에 들었지?
짜면 안 돼. 응.
<laughs> 엄마 좀 가져가.
응.
5개씩이나 보내주셨어.
이렇게 보내달라 그러지. <laughs>
<laughs> 오늘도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마무리 인사로 미는 제스처가 있어요.
응.
혹시 아시나요?
몰라.
아니, 딸 유튜브 보시잖아요.
응.
뭘 것 같아?
끝까지 안 봐.
<laughs> 왜 끝까지 안 봐?
<laughs> 진짜 재미없어.
이렇게 붙이고 하나, 둘, 셋. 피숑! 엄마는 왜 맨날 예쁜 척하려고 이렇게 해? 요 각도가 잘 나와, 엄마?
야, 이 각도가 요 각도보다 낫더라.
<laughs> 엄마랑 같이 영상 찍잖아? 그래서 편집하면 엄마 맨날 이러고 있어. <laughs> 뭐냐면요.
그냥 그.
뭐 요새 어떻게 지내세요? 저희 엄마가 이제 이게 에어프라이기가 생각보다 조리가 <laughs>